안녕하세요. 무협 전문 채널 위소협입니다. 이번에는 역대 녹정기의 영화 및 드라마에 출연한 위소보와 일곱 부인들의 캐스팅 및 변해가는 모습을 알아보는 시간으로, 이번 편은 분량이 너무해 증유편입니다. 재밌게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작중 나이의 기준은 뒤에 붙은 연도를 기준으로 하였습니다. 촬영 당시의 나이는 한두 살 어릴 수도 있다는 것을 감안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홍콩 가해전시 녹정기 1977년판 이름 이혜민. 홍콩 가해전시 녹정기 1977년판에서 증유를 맡은 이혜민입니다. 네, 정보가 전혀 없습니다. 아쉽네요. 홍콩 TVB 녹정기 1984년판 이름 오군여. 생년월일 1965년 8월 2일 영국령 홍콩. 2021년 나이 만 56살. 극중 나이 만 19살. 홍콩 TVB 1984년판에서 증유를 연기한 오군녀입니다. 네, 90년대 홍콩 액션 코믹 영화에서 단골로 출연했던 배우 오군녀입니다. 그녀는 홍콩의 배우이자 영화감독 및 프로듀서이며 16살에 홍콩 TVB 배우 양성반에 들어갔다가 졸업 후 TV에 출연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그녀는 1996년에 청커신 감독과 결혼하였지요. 오랜만에 보게 되니 참으로 반가운 배우입니다. 홍콩 TVB 녹정기 1998년판 이름 진안기. 생년월일 1972년 5월 2일 2021년 나이 만 49살. 극중 나이 만 26살. 홍콩 TVB 녹정기 1998년판에서 증유를 연기한 진안기입니다. 네, 이분의 정보가 전혀 나오질 않네요. 크게 유명했던 배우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증유를 연기할 당시 사진은 나오네요. 이 당시 배우들이 회합을 한 사진도 나오고요. 평범한 느낌의 배우인 것 같습니다. 대만 CTS 녹정기 소보여 강의 2000 이름 서기. 생년월일 1976년 4월 6일 대만 타이베이 신덴구. 2021년 나이 만 45살. 극중 나이 만 24살. 대만 CTS 녹정기 소보여 강의 2000에서 소금어를 연기한 서기입니다. 이 드라마에서 맡은 소금어라는 역할이 사실 증유의 역할은 아닌데 보통 증유로 분류되더군요. 위소보의 첫사랑이자 동네 소꿉친구이나 위소보가 도성으로 떠난 이후 강제 결혼을 당하게 되자 자살을 선택하는 배역이고요. 전성기의 서기라서 영상에서 보면 정말 미친듯이 예쁩니다.
그녀는 모델 활동을 하다가 홍등가의 혈투로 스크린에 데뷔하였고요. 첨밀밀2에 출연하여 유명해졌으며 또한 2000년 김인종의 6집 타이틀곡 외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해서 화제가 되기도 하였지요. 또한 너무나 아름다운 서기의 누드 사진으로도 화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긴 이유는 증유 전후로 김용 작품에서는 나온 적이 없는 슈퍼스타이기 때문에 설명을 좀 길게 했습니다. 장기중판 녹정기 2008, 이름 이비아, 생년월일 1987년 10월 3일 중국 랴오닝성, 2021년 나이 만 34살, 극중 나이 만 21살, 장기중판 녹정기 2008에서 증유를 연기한 이비아입니다. 그녀는 녹정기 2008에서 증유를 연기하며 유명해졌다고 하고요. 그 이후로 한국 굿 엔터테인먼트 소속사로 들어가서 노래와 춤을 훈련했다고 하네요. 이후 그녀는 한국의 소속사에서 성형을 강요받았음을 폭로했으며 2018년까지 중국에서 지속적인 작품 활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모습은 주름이 처진 사진도 있는데 성형을 하지 않은 건지 궁금하네요. 예쁜 배우였던 것으로 제 기억에는 남아있습니다. 내수청판 녹정기 2014, 이름 왕아해, 생년월일 1989년 2월 2일 대만, 2021년 나이 만 32살, 극중 나이 만 25살. 뇌수청판 녹정기 2014년 판에서 증유를 연기한 왕아해입니다. 이 여성분도 내수청 사단에 가까우나 거의 여자 조연을 맡았었네요. 천용팔부에서는 은청공주, 녹정기에서는 증유를 맡았으니까요. 뭔가 매력적이면서도 이국적인 마스크를 가졌다고 하면 될까요? 굉장히 특이한 느낌의 배우인 것 같습니다. 녹정기 2020, 이름 종려려, 생년월일 2000년 5월 6일 신장 위구르, 2021년 나이 만 21살. 녹정기 2020에서 증유를 연기한 종려려입니다. 정말 너무 예쁜 배우네요. 이 배우가 아가를 맡아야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쁩니다. 강아지상 같기도 하고 한국 배우로는 이민정을 닮은 느낌도 있네요. 그녀는 영화 및 텔레비전 배우로 현재 2018년 베이징 영화 아카데미 연기과에서 공부하고 있다고 하고요. 2009년 도시가족 교육 드라마를 통해 연예계에 데뷔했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되는 신성이네요. 이렇게 역대 영화 및 드라마에 등장하는 증유의 소개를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증유는 과연 누구?
네, 제 선택은 2000년 녹정기에서 소금어를 연기한 서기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증유는 딱히 임팩트가 없는 조연이라 서기 말고는 딱히 뽑을 사람이 없었네요. 이렇게 해서 위소보에는 왕성양, 쌍아에는 하타건, 아가에는 응채아, 목건병에는 오천, 방이에는 왕지현, 건영공주에는 당예흔, 소전에는 호가, 증유에는 서기가 선택되었습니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김용 무협 위소보와 일곱 부인들의 변천사 시리즈 증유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